안녕하세요, 반숙꾸뛰르입니다. 요즘에 인스타그램에 일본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나무로 된 콘사가 돌아가지 않고도 내려놓고 안정적으로 좀 실을 풀어서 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얀홀더가 많이 좀 노출이 됐는데요. 그걸 처음 보고 와, 이건 너무 유용할 것 같다. 자리 차지도 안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좀 구매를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좀 생각보다 <laughs> 가격도 비싸고 이제 해외 배송이니까 배송비도 비싸고 기다리기가 일단 싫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재료로 좀 비슷하게 만들어서 먼저 써볼 수 없을까 생각을 해서 좀 뒤져가지고 제가 야매로 좀 만들어서 SNS에 올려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우선 빙빙 돌아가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콘사 홀더가 어떤 원리로 이렇게 가만히 풀릴 수 있냐면 여러분 수편기 영상이나 아니면 의류 공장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콘사가 이렇게 위로 풀리거든요. 그러면은 바닥에 그냥 내려놓고도 술술술술 넘어지지 않고 이제 꼬이지 않고 잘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로 풀리도록 만들고 이 콘사 중앙으로 실이 통과를 하게 하고 밑에 바닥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당길 수 있도록 하면은 안전하고 아주 간단하고 가볍게 콘사를 좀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집에서 급하게 사용해본 재료는 이전에 CU였나 GS였나 해서 헬리녹스라는 캠핑 브랜드랑 같이 좀 콜라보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여기 헬리녹스에서 팔던 가루 커피, 이 컵 안에 이렇게 가루 커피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 타먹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제가 좀 여러 개 사 먹었어요. 그리고 귀여워서 왠지 버리기가 싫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유용하게 쓰일지 제가 <laughs> 모르고 잘 모아뒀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몇 개월 만에 빛을 발하네요. 사실 요 뚜껑은 필요 없고 이 헬리녹스 커피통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위에 꽂아줬고, 그리고 밑에 받침대는 이제 러쉬라는 브랜드 다들 아시죠? 여기서 나오는 작은 통 팩을 다 쓰면 이렇게 통이 나오니까 여기도 가운데 뚫어주고, 그리고 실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콩나물 모양으로 구멍을 내줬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뜨개라는 이제 최종 취미를 갖기 전에 여러 취미를 좀 옮겨 다니다 보니까 집에 별 재료가 다 있어가지고 <laughs> 네일, 이제 셀프 네일도 제가 좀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네일용 드릴에 비트, 지금은 안 써가지고 과감하게 이렇게 플라스틱 뚫는 데 사용을 했고, 이쪽에도 이제 네일 드릴로 좀 구멍을 뚫었습니다. 그리고 실이 이렇게 좀 마찰이 돼요. 어쩔 수 없이 닿으니까 매끄럽게 지나가라고 이제 탑젤로 조금 마무리도 해줬습니다. 그래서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좀 잘 완성이 된 것 같고 실제로도 사용을 해보니까 아, 나 좀 잘 만들었네 싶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셨는데 제가 빨리 답장을 못 드린 이유는 이게 아직 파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그리고 얘가 보통 뭐 미니 화분이나 아니면 플라스틱 소주잔 이런 거랑 사이즈가 달라요. 얘 지금 보시면 3점 몇 센치밖에 안 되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이 이제 제가 추천을 좀 머뭇거리게 된 이유는 이 콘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솜솜뜨개에서 제가 구매를 한 콘사인데 콘사 여러 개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솜솜뜨개 콘사가 이제 다른 뭐 이런 일반적인 콘사들보다 지관이 작아요. 이렇게 위에 머리 부분도 작고 밑에 바닥 부분도 지름이 되게 작아요. 그래서 요렇게 솜솜뜨개에는 이 헬리녹스 모자가 딱 맞게 들어가는데 이런 일반적인 콘사들은 보시면 이렇게 안 맞아요. 그래서 이 헬리녹스는 혹시 집에 있다고 하셔도 솜솜뜨개 콘사에만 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근데 뭐 솜솜뜨개가 물론 엄청 메이저 콘사 스토어긴 하지만 뭐 저희 거기서만 콘사 사는 게 아니잖아요. 뭐 파인아트 안에서도 사고 라라뜨개에서도 사고 뭐 니트 컨테이너 이런 데서도 다 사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거 완전 범용으로 좀 쓸 수 있는 방법 없나? 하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좀 이상한 데 꽂히면 고정관념을 엄청 세게 갖거든요. 저는 그래서 이 모자도 있어야 되고 이 받침대도 무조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구멍을 뚫은 채로 이렇게 있어야 사용하기가 편하겠다라고 미리 정해놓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뭐 얀 홀더에 큰 돈을 쓰고 싶지가 않잖아요. 저희가 그리고 밖에 나가서 뜨개를 할 때도 보기에 막 쪽팔릴 정도만 아니면 어떤 도구든 좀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사용할 수 있는 요 가만히 있는 콘사 홀더 대용템을 제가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뭐 번외의 이야기인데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콘사 홀더만 생각을 했을 때 아, 집에 있는 거로 그냥 아무 남의 눈치 안 보고 집에 있는 재료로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없나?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저희 남편이 이제 거품기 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거꾸로 달아가지고 공중에 매달아줬는데 거품기가 여기 쏙 들어가면서 의외로 엄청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한창 그렇게 거품기로 <laughs> 빙글빙글 돌아가는 얀홀더로 잘 썼던 적이 있었습니다.
이제 이 솜솜뜨개는 당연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도 할 수 있지만 지금 알려드릴 대용템으로도 당연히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옆으로 좀 치워두고 이제 좀 일반적인 사이즈의 지관을 가진 콘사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제가 이제 콘사 위에 이렇게 모자를 씌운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. 이걸 왜 씌웠냐면 그냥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콘사 모서리 쪽에 좀 마찰이 많이 돼요. 이 정도 사이즈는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좀 뚱콘이면 아무래도 더 심하겠죠? 그런데 이렇게 높이를 주면 얘가 이제 실이 딸려 올라가는 각도가 모자가 없으면 이렇게 붙어서 간다고 치면 모자가 있으면 이렇게 떠서 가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게 실이 풀릴 수 있겠죠. 그런데 저희가 생각보다 뜨개를 할 때 실이 그렇게 빠른 속도로 풀어지지가 않아요. 저희가 손으로 뜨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테스트 해볼 때야 막 훅 당기니까 다다다닥 이렇게 풀리지 실제로 뜨개를 할 때는 뭐 빨라봐야 이 정도 아닌가요? 느리게 한 거 아닙니다. 네, 이 정도면 사실 뭐 큰 마찰력이 뭐 작용을 안 해요. 펠팅도 안 되고. 그래서 솔직히 콘사 위에 모자는 필요가 없고요. 그럼 밑에도 이런 좀 받침대로 정식으로 이렇게 콩나물 모양 어디 갔니? 콩나물 모양 구멍도 뚫고 좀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막 이렇게 뜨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게 공중에 띄워놓기만 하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이런 봉지 클립이나 아니면 이런 수저 받침 같은 거를 이제 저는 이게 더 잘 보이고 크니까 이걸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딱 해놓고 위에 딱 올리면 그냥 이거 이렇게 줄줄줄 풀리는 거예요. 완전 짱이죠. 뚱콘으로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하면 술술술술술술. 지금 뚱콘이 이 속도로 푸니까 좀 버벅버벅한데 저희가 실제로 뭐 어떻게 하는 속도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이 정도? 아무 저항 없이 잘 풀립니다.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이거는 제가 이케아에서 뭐 6개인가 세트로 들어있는 봉지 클립이고, 네, 집에서는 사실 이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뭔가 너무 이 밑에 지관에 내 실이 이렇게 끓기면서 오는 게 싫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쿠팡에 보시면 이제 숟가락이나 젓가락 놓는 곳이 좀 오목하게 된, 핸드폰이 아니네.
네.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내려놓는 부분이 오목하게 파여있는 수저 받침을 좀 팔고 있거든요. 그 중에서도 실리콘은 너무 이제 거칠거칠하기보다는 얘가 미끄럽진 않으니까 마찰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실리콘은 좀 제외를 하고, 플라스틱 같은 거는 이 꺾이는 모서리가 너무 뾰족하면 또 펠팅이 될 수 있으니까 나무 받침 중에서 좀 찾아봤어요. 이제 이렇게 받침 대용으로 요런 사진을 넣어드려야 되나? 이런 모양으로 하면 얘를 뒤집어 가지고 요 젓가락 놓는 곳으로 실을 빼서 사용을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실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네, 이렇게 초저예산으로 콘사를 가만히 세워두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좀 사용할 수 있는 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처음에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이렇게 집에서 혼자 써보려고 만든 거지 저는 사실 좀 간지에 죽고 간지에 사는 그런 니터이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편하고 그 몇만 원짜리랑 아무 차이가 없어도 간지가 안 나서 저는 그 일본에서 파는 우드 제품을 직구를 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원하시면 그 친구가 도착을 하면은 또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처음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말을 해보는 거라서 어색한데 <laughs> 네. 많은 니터분들의 뜨개 인생에 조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